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적 능력 세 번째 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육체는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정죄받았으며 하나님에 의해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육체는 당연히 아담 이후로 우리 정죄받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죄가 있는 거죠. 하나님에 의해 사형 선고도 당연히 받았죠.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원치 않고 오히려 더 능력 있게 봉사하기 위하여 성령으로 육체를 치장하려고 노력한다면 불가능한 것을 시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령님은 육신을 덮을 수 있으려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뭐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반대로 성령님을 육신은 절대 성령님을 못 덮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거는. 절대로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육신이 성령님을 껍데기로 치장하려고 노력한다? 불가능한 거죠. 노력해서 속일 수는 있겠죠. 모르는 사람은 속지요. 분별이 안 되는 사람들. 근데 영적으로 분별이 되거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한테 반대로 육신 가지고 막 성령을 그럴듯하게 막 속이는 얘기를 그럴듯하게 하면 속을 수 있지요. 근데 영의 사람이 되고 그러면 예민해지고 그래서 본질을 볼 줄 알고 중심을 볼 줄 알고 그 다음에 분별력이 생기기 때문에 예민해지기 때문에 대번 알아요. 예를 들면 제가 경험했던 얘기 또 하나 말씀드린다면 교회를 같이 다녀도 친하지 않은 사람이랑은 얘기 안 하다 보면은 수년씩 얘기 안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전에 이제 기성교회 통합측교회 다닐 때 이제 어떤 집사님이 저랑 얘기를 하게 됐는데, 이 사람이랑 얘기를 이제 같이 이제 얼굴은 알고 뭐 이랬지만 그렇게 뭐 가까이서 뭐 이렇게 직접 얘기한 적은 거의 없어요. 한 번도 없었는데 이 양반 얘기를 하는데 막 한마디로 말해서 조금 미안한 표현인데 썰레발을 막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막 자기는 늘상 그렇게 하니까 뭘 느끼지요. 근데 저는 그냥 제가 보면 막 말을 막 산만하게 하는지 막 좀 미안한 말인데 막 멧돼지 뛰듯이 막 여리 뛰 저리 뛰고 하는 걸 막 눈에 뵈어. 그러고 있는데 몇 마디 자꾸 하는데 거짓말을 그렇게 또 거짓말을 하면서 거짓말 하는 것처럼 생각도 안 하고 거짓말을 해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도 많이 해버릇해서 화인 맞은 정도가 아니라 이건 뭐 정말로 참 안타까운 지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도 그래서 한참 한 5분을 듣다가 내가 두 손을 꼭 잡았어요. 꼭 잡고 집사님 집사님 그랬더니 이상한 거 보지. 그동안에 어떤 사람도 그런 행동들을 안 했는데 저만 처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래 가만히 있더라고. 두 손을 잡힌 채로. 집사님하고 나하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나하고 집사님하고 이야기하면서 무슨 사업을 한다거나 무슨 이익을 추구하거나 뭐 이런 그런 것 때문에 이윤 추구를 하고 사업을 뭐 성공을 하고 뭐 이러려고 하려고 하다 보면 거짓말도 하고 뭐 이럴 필요가 있을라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럴지라도 우리는 신앙하는 사람으로서는, 우리 바른 신앙을 하는 사람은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집사님은 지금 나하고 이 얘기를 하는데 아무런 관계도 없이 아무런 필요 없는데 거짓말을 뭐하러 거짓말을 그렇게 많이 하세요. 집사님 지금 거짓말 하면은 저한테 거짓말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지금 하나님의 사람끼리 서로 친한 관계에서 이걸 이야기하는데 이게 결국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됩니다. 왜 집사님이 이렇게 거짓말을 쓸데없이 거짓말합니까? 안 해도 되는데. 그랬더니 이 사람이요, 엄청 놀래더니 가만히 있어. 한 3분을 가만히 있어. 손을 잡고 놀래갖고. 아니라고 못하지요. 절대 성령님께서 분별해주고 알려주는 것을 전하고 이야기하면은요, 꼼짝 못하고 시인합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펄펄 뛰면요, 그거는 성령님이 아직 준비가 덜 됐을 때 말한 것이고, 어쨌든지 보통 성령님께서 깨닫고 깨우쳐서 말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말하게 해주실 때 말하면은 보통 상대방은 다 제 아무리 뭐 악독한 사람일지라도 가만히 있게 돼 있어요. 그러더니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아니, 그거를 어떻게 아셨어요? 그래. 자기가 처음 경험한 거예요. 신앙생활 수십 년 했는데 누구도 그런 얘기해도 아무도 그렇게 말해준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말이냐면은 아무리 어쩌고 저쩌고 해도 육신을 가지고 그럴듯한 성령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성령, 그러니까 이리가 양의 탈을 쓴다고 해서 절대 이리를 감출 수가 없어요. 이게 양의 탈을 쓰는 거면은 그 양인지 이리인지 구별을 못하는 사람이 대다수지요. 절대적으로 많지요. 그러나 영적인 일에 대한 부분은 일인데 양의 탈을 썼구나 하는 걸 금방 알 수 있어요. 이건 당연히 성령님께서 바른 관계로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해서 알게 되는 거는 저절로 알게 돼 있어요. 이걸 모르면 안 돼요.
모르는 게 잘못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야 돼. 계속해서. 하루에 한 10번 일어나도 괜찮아. 한 달에 막 수도 없이 일어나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성령님의 삶, 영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발전해서 키우고 높이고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를 해야 됩니다. 그런 경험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경험이 없으면서 나는 뭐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신령한 사람이고 저 바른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그 개인한테 반드시 나타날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증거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한두 번, 한두 가지 가지고 안 돼요. 계속적으로 증거가 나타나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것도 없이 멀뚱멀뚱 살면서 뭐 내가 신앙생활 나만큼 하는 사람이 있어 나와봐? 안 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다시 만났는데 또 거짓말 안 하냐? 또 해요. 내가 세 번을 말했어요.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나중에는 제 옆에 안 와요. 왜냐하면 들켰잖아요. 들켰잖아요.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그런 사람 친해서 뭐 하겠어요? 안 친해도 괜찮아요. 그런 사람은 가까이 오면 불편한 거예요. 그거 좋은 얘기도 아닌데 자꾸 거짓말 하지 마세요. 뭐하러 하세요? 이런 소리 뭐하러 자꾸 합니까? 그다음부터 가깝지 않았지요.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요. 그런 일들이 우리가 여러분들이나 전화가 늘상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요 부분만이 아니라 이것저것 여러 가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바른 신앙의 성령의 관계에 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일들이 늘 있어야지 된다 이런 소리입니다. 말이 나왔으니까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그 중에 또 그 같은 이제 그 교회 다닐 때인데 한 사람은 그냥 와가지고 막 나만 만나기만 하면 막 손을 잡고 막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 막 그냥 막 내가 당신 위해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해주는지 알아. 막 이래요. 근데 그 사람 막 그렇게 막 하도 막 반가워하고 막 손을 흔들어가면 이러니까 내가 그러는데 이 뒤에서는 여기서는 목 뒤에서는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제 욕을 하는 게 다 들려 지금. 그러면서 그 욕을 왜 하는지 이유까지 다 알려주더라고요. 그 내가 자꾸 그래서 세 번째 그렇게 해서 내가 손을 꼭 잡고 얘기했어요. 집사님, 집사님. 뭐 하려고 굳이 이렇게까지 해. 그냥 한 주일 동안 잘 계셨어요? 이러고 말아요. 지금 집사님이 그렇게 할 때 내 뒤에서는 집사님이 내 욕을 막 하는 게 다 들리는데 왜 그 욕을 하며 이유가 무엇이며 핑계가 그럴까 뭐를 대가면서 지금 이유를 하는 것까지 내가 여기 다 들리는데 말해 드릴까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은 양심이 있는 거예요. 앞에 말한 사람은 세 번씩이나 했는데도 계속 거짓말하면서 계속 나오는 참 정말로 철면피지요. 네가 알면 얼마나 알아 이러고 덤벼드는 거지. 근데 이 사람은 탁 손을 잡더니 가만히 있더니 손을 탁 놓더라고. 그러더니 다시는 나한테 와서 큰 뭐 반가워 어쩌고 이런 소리 일체 못하더라. 이게 그 사람이요, 그 교회에서 얼마나 말을 많이 하고 다니는지 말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무도 그 사람한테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전대로 알겠어요? 알려주고 듣게 해주시니까 말했죠. 당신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무슨 뭐 니한테 뭐 대단한 은사 능력이 있으니까 너 조심해 이 소리가 아니고 이 사람 죄 짓는 게 내가 걱정되더라고. 앞에 만났다는 사람, 그 사람도 그 사람이 죄 져서 그게 한 번만 죄 잘못 져도 회개 안 하면 그걸로 인해서 지옥도 갈 수 있는데 그 죄를 밥 먹듯이 하는데 어떻게 그냥 두고 봐요. 불쌍해서. 여러분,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 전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요. 그게 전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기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죽을 짓 하는 것 그냥 놔두는 것은 더 문제예요. 차라리 기존 교회 다니는 사람 잘 가리키면 오히려 그 사람한테 열매를 바로 얻을 수 있잖아요. 돌이키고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이킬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들이 불쌍하더라고. 죄 져서 이거 큰일 날 것 같더라고. 그런 바람에 제가 할 수 없어서 말을 해준 거거든. 말을 해주니까 나중에 꼼짝을 못해. 꼼짝 못하지만 그 사람들이 결코 저에 대한 감정을, 좋은 감정을 갖느냐? 안 갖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경험 안 하신 사람은 경험하실 때 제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기 잘못했다고 얘기해 주는데 그걸 감사하다고 느낄 수 있는 사람은 내가 보기엔 한국에서 10,000명에서 한 명도 있기 어려워요. 진짜 영의 사람 같으면 아이고 정말로 고마워하지. 그 영의 사람과 육의 사람의 차이예요. 영의 사람은 정말로 고마워하지요. 예를 들어 자기 지옥 갈 수 있는 것도 지옥 갈 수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그 사람이 벗어날 수 있는 일인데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건. 그러나 보통 사람은 10,000명에 한 명이 아니에요. 내가 보기엔 10만 명에 하나도 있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상대들이 결코 좋은 얘기 하지 않더라고요. 물론 앞에 말한 사람은 밥 먹듯이 거짓말하는 사람은 그 뒤로 계속 또 몇 번 경험을 두 번이나 더 한 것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과 나눌 기회가 있으면 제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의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인간적인 매력, 명예, 인기, 신령한 성도들의 칭찬, 성공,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자신의 덕을 세우는 것, 두 가지 마음을 품고 혼합된 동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게 다 소용없는 것들 지금 예를 들은 거예요. 소용없는 짓들이 이게 다. 우리는 아마 우리의 동기가 순수하다고 판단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제사장께서는 다른 환경을 통하여 우리의 참된 마음을 알게 하십니다. 하던 일이 실패하고 남에게 멸시를 받고 거절을 당하기 전에는 자신의 마음의 의도를 분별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 순수하게 쓰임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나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쳤습니다. 우리가 능력을 받는 것은 십자가가 그 일을 수행하고 난 후입니다. 그러니까 능력은 십자가 다음에 능력을 받는 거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깊이 경험하지 않았다면 능력 있게 전도하고 주님께 크게 쓰임을 받는 것 같이 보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 많지요. 왜냐하면 뭐 아까 두 번째 얘기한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다 돌아다니면서 내가 기도해 줄게, 기도 제목 알려달라고. 그래갖고 뭐 임신한 사람들도 있지요. 젊은 사람들. 그 기도해서 막 그래서 뭐 아들 낳을 거라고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 아니면 딸이잖아. 두 개 중에 하나요. 그러면 맞는 거예요. 두 개 중에 하나니까 맞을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라고 하면 얘기가 다르다니까. 그 사람이 그 가르쳐 주는 태도가 다르다고요. 지가 이제 자기 충만, 자아 충만해, 육신 충만해, 한마디 말해서 죄송한데 사단의 꾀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 본인이 그걸 모르니까 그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어쨌든 아들 맞는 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막 내가 말해서 아들 낳다고 또 얼마나 떠들고 돌아다니는, 아휴, 이게 얼마나 여러분 위험한 짓인지 아십니까? 그 양반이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는 일들이 이렇다는 거예요. 성경은 거룩한 관유와 아주 흡사한 기름이 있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출애굽기 30장 33절. 이것은 마치 거룩한 관유처럼 혼합되어 있으나 거룩한 관유가 아닙니다. 이걸 우리가 꼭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여러분들과 합니다. 이거 우리가 지금 영으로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지금 자꾸 가는 과정에서 이제 지금 영적 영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해서 하가고 있는데, 이 정도 되는 사람들이면 방언 기도도 해야 되고, 방언 기도도 할 줄도 알아야 되고, 하루 5시간씩 기도하시는 것도 능숙하게 될 정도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정말로 옳게 그대로 내어놓고 무릎 꿇을 수 있는 관계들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로 안 된다는 걸 꼭 알으셔야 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